코디 체인지 도전! 프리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하자. 한 번에 코디! 귀여워! 크리트 best shot 아이템! 이 코드로 결정할 거야. 코디 체인지 결정! 프리에그고 스탠바이! 프리티켓 스캔! 코디 체인지 스타트! 와! Love love! 이거 좀 봐! 나의 lovely 코디! 어서와, 앨리스의 가게야. 과자도 있고 방석도 있고 피자도 있어. 쿨한 라이브! 모두에게 전해줄게. 모두의 마음을 리듬에 담아 최고의 프리 채널 on air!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리듬을 one two three 지금이야 요만큼만
Go go! Go go! Go go! 좋아요, 좋아요.
케이크에 조금 더 듬뿍 크림을 달콤한 알록달록 과자 동전 라즈베리에 바닐라 사과도 난 괜찮아.
프리 에그 캐치 도전! 요! 캐치 대성공!
좋아하는 게
프리 에그 캐치! 환호성을 더 크게 부탁해.
안절부절불안한 기분이 들 땐 차라리 한꺼번에 섞어 깜찍깜찍한 장식에 자신감을 올려서 한 입 베는 순간 행복 충전.
좋아요. Go go! Go go! Go go!
더 이상 포기하지
Perfect! Free egg 캐치 간다!
점점 좋아질 거랍니다.
Perfect 캐치!
여유도 충분해.
찰칵 찰칵 청량한 water splash!
새겨봐
계속해서 신나게!
꿈속의 리듬을 one two three 지금이야
좋아요!
용기를 살짝 넣고
Go go! Go go! Perfect!
레시피를
Free egg 캐치! Perfect 캐치! Perfect 캐치! 빙글빙글빙글 첫눈에 반한 환상의 디저트! 맛있게 드세요!
가득한 높이.
마카롱 마카롱.